참 예수님, 네, 요즘 무척 더우시죠? 여기는 안 더우시죠? 시원하시죠? 네, 매일같이 오세요. 네, 네, 뭐 비가 온다고 하더니 뭐 조금 내리고서는 그쳐버렸어요. 네, 혹시 가뭄으로 연결되지 않을까 좀 걱정이 되긴 하는데, 네, 좀 비가 와서 이 더위를 조금 식혀주었으면 좋겠다 생각이 듭니다. 네, 오늘 복음 말씀에서 겨자씨에 대한 비유 이야기를 묵상을 해보고자 합니다. 예수님은 하늘나라를 겨자씨와 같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겨자씨는 씨앗 중에서 가장 작은 씨앗입니다. 왜 예수님은 하늘나라를 이렇게 작고 볼품없는 씨앗에 견주어서 말씀하셨을까요? 네, 그것은 하늘나라가 아주 작은 것에서부터 시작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 씨앗들의 공통점이 뭔지 아시겠죠? 공통된 점, 씨앗들의 공통된 점은 씨앗들은 어떻다? 작다. 네, 네, 작다는 것이 공통된 점입니다. 자, 낙락장송으로 자라는 소나무를 보신 적이 있죠? 네, 그 소나무의 씨앗은 그 솔씨인데 이 솔씨가 얼마나 작은가 혹시 아시는 분 계세요? 네, 쌀 한 톨 있죠? 요만한 거? 네, 그것의 오분의 일 정도밖에 안 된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어마어마하게 작은 거죠. 또 몇백 년을 살고 몇 아름드리로 크는 느티나무가 있는데 느티나무 씨앗, 이 씨는 어떨까요? 네, 그것도 보면은 그 씨앗은 이파리 뒤편에 붙어 있다고 하니까 얼마나 작겠습니까? 자, 만약에 씨앗이 여러분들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수박만 하다, 네, 씨앗이. 그러면 어떨 것 같아요? 씨앗은 땅에 뿌려지기에, 뿌려져서 심어져서 싹이 터야 되는데 수박을 갖다가 심으려면 <laughs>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네, 어려울 겁니다. 아마도 그런 씨앗은 네, 뿌려지자마자 아마 짐승들이 다 먹어치워버릴 겁니다. 씨앗이 작으니까 눈에 띄지 않습니다. 그렇지만은 이 씨앗이 싹을 터서 자라게 되면 하늘을 치솟을 만큼 큰 나무가 되는 것입니다. 하느님은 자연의 오묘한 신비를 그렇게 만들어 주신 거예요.
예수님이 이 땅에 선포하고 실현하신 하느님 나라도 씨앗과 같이 아주 작은 데서부터 비롯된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하느님 나라가 아주 작고 보잘것없는 것에서부터 시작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기 위해서 오늘 겨자씨의 비유 이야기를 들려주신 겁니다. 사실 우리 삶의 모든 것이 다 아주 작은 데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여러분들 생명도 마찬가지 아니에요? 예, 생명 자체도 그렇습니다. 여러분 자녀가 태어났을 때 또 손주가 태어나면 얼마나 사랑스럽습니까? 네, 그 생명체, 얼마나 작은 생명체로 이렇게 태어나요. 이런 거를 보면은 여러분들 눈에 넣어도 아프지 않을 만큼 얼마나 사랑스럽겠습니까? 네, 모든 생명체가 다 마찬가지예요. 아주 작은 데서부터 생명이 시작된다는 거죠. 지난 사제 성화의 날, 예, 유월 칠일이었죠? 네, 그날 사제 성화의 날은 우리 모든 신부들이 전부 다 네, 명동성당에 모이는 날입니다. 네, 그래서 저하고 우리 부주임 신부님하고 어, 오전에 열 시 미사 없었죠? 그래서 열 시까지 명동성당에 가야 되기 때문에 그 차를 몰고 가면은 예, 너무 막힐까 봐서 지하철을 탔어요. 예, 그래서 지하철 탔는데 사람들이 좀 많아가지고 갈 때 서서 둘이서 갔는데 좀 가다가 그 한 사람이 딱 앞에 있는 사람이 어, 먼저 일어나가지고 내리더라고요. 그 빈자리가 생겼어요. 누가 앉아야 될까요? 부주임 신부님? 저? 네, 제가 앉아야 되겠죠? 그래서 제가 딱 자리에 앉았습니다. 앉았는데 한 정거장 딱 가서 어, 섰는데 거기에 여러 사람이 탔는데 그 중에 어떤 할머니가 타셨어요. 할머니가 타셨는데 네, 제가 있는 곳이 아니라 그 건너편 쪽에 가셔서 서 있었는데 사람들이 자리를 양보 안 하는 거예요. 연세가 좀 들어 보이시는데, 예, 그래서 제가 일어나가지고 가서 여기 좀 앉으시라고 했더니 아주 할머니가 고마운 표정으로 자리에 앉으시면서 고맙다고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그리고 가면서 이 할머니가 계속 저하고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 이렇게 쭉 둘 저희가 서 있었잖아요, 나란히. 근데 저희 보고서 저보고 여기 아드님이세요? 이러면 <laughs> 아니, 저희들이 로만 칼라 딱 하고서 그러고서 이렇게 타고 있었는데 전혀 모르시는 거예요, 전혀. 예. 그러면서 또 하시는 말씀이 당신은 이제 구십이 넘은 사람이다. 아, 이렇게. 어, 근데 굉장히 건강하시더라고요, 아주. 네, 그러면서 예수 천당 불신 지옥 뭐 <laughs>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당신은 교회에 다니신다고 어, 이렇게 여러 가지 얘기를 계속 하시는 거예요. 아, 예, 아, 예 하면서 이렇게 듣고 있어요. 아, 그러면서 이제 저희가 이제 명동에 거의 다 와가지고 내리, 내리는데 그 할머니가 또 하시는 말씀이, 자, 예수님 믿으세요? <laughs> 꼭 믿으셔야 됩니다. <laughs> 아, 그런 말을 하고 하길래 뭐 어쩌, 어떻게 해요? 예, 알겠습니다. <laughs> 저희 내렸죠. 아, 아주 상당히 재미있는 그런 할머니이셨습니다. 네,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거는 이제 그거보다도, 네, 이 자녀가 태어나서 또는 손자가, 손주가 태어났을 때 그 얼마나 정말 아름다운 생명체예요. 아주 자그마한 생명체인데, 예, 그 생명체가 자라고 자라서 이제 어른이 되고 또 출가를 하게 되고 또 사회로 나가고, 자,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자녀를 키운다는 것은, 예, 정말 지금 세상에 어려운 일이죠. 경제적으로 부담이 되고 어려운 점도 많지만은 자녀를 키우고 양육하는 과정에서 어, 여러분들은 아마 작은 만족과 행복을 맛보았을 겁니다. 그래서 인생의 행복은 과정 속에서 찾는 것이고 맛보는 것이지 어떤 커다란 결과 또는 성과만을 얻으려고 하는 것은 아니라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성공과 출세에만 집착을 해서 과정 속에 있는 그 행복을 놓쳐버리는 어리석음을 보이는 때도 많습니다. 돈을 버는 것도 그래요. 큰 것만 사람들이 생각을 합니다. 로또 복권 이런 거 사가지고 여기에 당첨되기를 바라는 거, 부동산, 주식, 비트코인 뭐 이런 데 투자를 해가지고 대박을 터뜨리려고 하는 이런 요령만을 바라는 이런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자신의 땀을 흘려가면서 정직하게 돈을 벌려고 하기보다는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큰 돈만을 내 결과를 집착하는 이런 한탕주의에 빠져서 살아가는 이런 사람들도 굉장히 많이 있어요.
그럼에도 또 사람들이 그래서 대박에 대한 이런 욕망을 드러내고 있고, 이 대박이라는 것이 이 사회에, 우리 사회의 지배적인 그런 이데올로기로 자리를 이미 잡고 있어요. 무슨 말을 하기만 하면요, 야, 대박이네, 뭐 대박에 다, 다 대박. 자, 그렇지만 사람들이 대박을 터뜨리려다가 뭐를 찹니까? 쪽박을 차게 됩니다. 예. 자, 우리 신앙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 가난한 사람들의 어머니라고 불렸던 분이 계시죠? 인도의 마더 데레사 수녀님, 물론 오래전에 돌아가셨습니다만은 아직도 우리는 그분을 오랫동안 기억하고 있어요. 왜? 그분은 빈자의 어머니셨기 때문입니다. 자, 마더 데레사 수녀님이 처음부터 엄청난 돈을 손에 쥐고서 그런 사업을 하셨어요? 아닙니다. 돈이 많아서 그렇게 어려운 사람들을 많이 도와주지 않았어요. 예를 들어서 수녀님은 자기 손에 언젠가 동전 세 개밖에 없었어요. 그런데 문제는 바로 눈앞에 가난한 아이들이 집에, 집에서 양육돼야 될 아이들인데도 집이 없어. 고아들이에요. 그런 아이들이 너무나 많이 있는 거예요. 눈앞에 다 이렇게 보이는데 어떻게 해요? 수녀님은 시작을 했습니다. 동전 세 개로 시작을 했어요. 야, 조금만 우리 십시일반 조금씩만 냅시다. 이렇게 해가지고 설득하고 설득을 해서 사람들이 뭐 뭉탱이로 돈을 가져다 주는 게 아니라 조금씩 조금씩 십시일반으로 내서 그 모은 것을 가지고 보육원을 설립을 하고 그 이제 집이 없는 아이들, 부모 없는 아이들을 키워다, 키웠어요. 예. 자, 그래서 사랑을 이웃과 나눈다는 것은 아주 작은 데서부터 시작을 한다는 거예요. 자, 작은 것. 작은 것이 별거 아니에요. 네. 사랑을 우리가 실천하는 것도 아주 작은 데서부터 하는 거예요. 제일 먼저 쉽게 할 수 있는 거, 서로 인사하는 것. 자, 서로 한번 마주 보세요. 마주 보시라니까요. 자, 서로 한번 인사하세요. 저 누구입니다. 안녕하세요. 아이, 이제 잘 인사도 잘 안 하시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누구를 만나도 인사하는 거, 안녕하세요. 아, 우리 형제님, 자매님, 안녕하세요. 이거 하나만도 사랑의 실천이에요. 그리고 상대방의 이름을 불러주는 것도 사랑의 실천이고요. 미소를 짓는 거, 웃음 짓는 것 돈 들어요? 네, 돈 하나도 안 듭니다. 예, 미소를 지어줄 때 상대방이 욕을 하겠습니까? 안 합니다. 네, 미소 지어지는 거 얼마나 뭐 하기 쉬운 거예요. 그러나 내가 미소를 지어주고 그 사람의 이름을 불러주고 인사를 하고 할 때 그 상대방은 정말로 자기도 모르게 자기의 존재감을 느끼는 거예요. 아, 내가 내 존재하고 있구나. 내 존재를 인정해주고 있구나. 이게 바로 가장 기본적인 사랑이에요. 사랑. 사랑은 상대방을 인정해주는 데서부터 시작을 하기 때문입니다. 네, 아주 작은 희생과 봉사, 이러한 것들이 나중에 점점 커져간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신앙의 행위는 아주 작은 데서부터 비롯된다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예수님은 씨앗에 대한 이야기를 하신 거예요. 씨앗, 아주 작은 씨앗이 땅에 떨어지고 그 땅에서 싹을 틔우고, 예, 그래서 자라면서 점점 커지고 줄기가 나면서 열매를 맺고, 그 풍성한 열매를 맺게 되면 그 다음엔 뭐 하게 됩니까? 열매를 맺으니까 열매를 어떻게 해야 돼요? 수확을 해야 되죠. 자, 그런데 씨앗을 처음에 뿌렸는데 처음부터 수확할 거를 생각합니까? 수확할 수 없잖아요. 과정이 중요한 거예요. 과정. 네. 네, 이런 과정이 필요하듯이 우리도 서로 간에 서로 신뢰하고 또 사랑을 나누고 우정을 나누고 또 어떤 때는 평화를 또 기원하고 또 서로 용서를 할 때 이러한 것들이 이루어지려면은 갑자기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는 거죠. 갑자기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 참고 기다리는 인고의 시간과 과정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우리의 삶 속에서 아주 작은 씨앗인 겨자씨를 뿌리는 그러한 인생의 농부가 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네, 부부간에 또 부모와 자녀 간에 또 이웃 간에 우리 서로 작은 씨앗을 뿌림으로써 하늘나라가 자라나도록, 그래서 거기에서 참 기쁨을 얻는 여러분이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모두 일어서.